이 해외의 경우에서도 그런 사례가 많을 텐데 우리가 일단은 두 가지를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외국의 사례도 이동희 칼럼니스트 보시기에는 이게 속도를 확 줄여서 효과를 본 국가가 있을까요?
네. 그게 이제 주로 대표적으로 지금 얘기하는 게 바로 가까운 팔월 삼십일서부터는 어, 프랑스 파리 같은 경우, 거기도 이제 대도시지 않습니까?
네네. 아, 그럼요.
프랑스 파리 같은 경우도 어, 대부분의 시내의 일반적인 도로를 실질적으로 삼십 킬로미터로 제한을 했고요.
아하.
그러니까 이건 전체 도로가 삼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그 왜 파리 하면 떠오르시는 그 개선문에서 시작된 그 샹젤리제 거리, 거기는 차폭이 넓, 도로폭이 넓지 않습니까?
네. 그쵸. 네네.
그런 메인 도로들만 오십 킬로미터.
아.
그리고 뭐 그 외에 이제 저희는 우리의 그 서울 외곽순환 도로라든가 그다음에 뭐 올림픽대로나 강변북로 같은데 그런 자동차 전용 도로는 칠십 킬로미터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네. 네. 그러면 저기 파리 지향들, 그러니까 파리에 사는 이 파리 지향들은 불만이 없습니까? 아이고, 좀 빨리 가고 싶은데 왜 못 가게?
그게 일, 그래서 이쪽도 설문조사를 해봤었어요. 근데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오십구 퍼센트의 시민들이 삼십 킬로미터로 제한하는 거를 찬성을 했고요.
아,
근데 이 찬성하게 되는 건 사실은 이유가 그런 것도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도로를, 속도를 그냥 삼십 킬로미터를 무조건 줄이는 게 아니라 그러면 도로의 폭을 줄일 수가 있거든요.
네, 음,
차가 느려지니까.
아, 네,
그러면 그 줄어든 도로 폭만큼 사실은 사람들의 보행 공간을 더 확보하고 거기에 녹지를 더 확대할 수가 있는 거죠.
아하, 네,
그러면 사실은 거기에 사는 입장에서 보면 자기들이 걸어 다니거나 그렇게 하기에는 훨씬 더 쾌적한 도시가 되는 거예요.
어, 아니, 속도를 줄이는 것만으로 도시가 달라지네요.
그렇죠. 그리고 그거를 목표로 아예, 그러니까 파리시에서 주장했던 거는 이제 십오 분 도시라고 그래서 십오 분 안에 옮겨갈 수 있는, 그거를 보행을 포함해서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타겟으로 삼고 아예 큰 그림을 그리고 시작을 한 거죠.
네, 음, 음, 네. 아, 또 하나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칫 어떤 운전- 운전자는 이런 주장을 하더라고요. 아니, 독일 가보세요. 독일이 자동차 생산 강국인데 아우토반도 좀 막 달리래요.
네.
사실입니까?
아우토반도, 어, 과거에 비해서는 그 무제한 속도 구간들이 많이 줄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거는, 어, 환경보호하고도 사실은 관계가 돼요.
네.
그래서 도시에서 도심과 관련된 인근 지역은 자동차의 속도가 느리고 자동차에서 나오는 배출가스도 많기 때문에 또 거기도 사고가 나게 되면 큰 사고가 차 교통량이 많기 때문에 사고가 날 가능성이 커서 그쪽 지역을 중심으로 우리나라는 똑같습니다.
네네. 네. 음,
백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 그 정도에서 최고 속도를 제한을 하고요.
음, 네.
아우토반도. 그리고 그 이외에 조금 더 넓고 한적한 지역은 무제한 구간을 운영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여기도 제한 속도를 사실은 줄이고 있는 거죠.
음,
큰 그림에서 보면.
아. 독일도 또 도심 베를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하고 막 달리는 게 아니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어, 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어쨌든 도심 구간 안에 보행자와 차가 같이 도로를 공유해야 되는 경우에는 그런 경우들은 속도 제한을 많이 걸 수밖에 없죠.
네. 아하.
일찍 나와셨으면 좋겠는데요. 어딘가 목적지를 갖고선 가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러면 이제 일찍 출발을 하시는 거죠.
아. 네네.
원래 이게 그 충청도 쪽에서 굉장히 그, 그, 그분들의 특성을 반영한 유머처럼 사용되는 건데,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뒤에서 뭐가 빵빵거리는 거 그러면 이제 그분이 가셔갖고 하는 얘기가, 아유, 그렇게 급하면 어제 나오지 그러슈.
조금 더 느리다 이런 또, 네네. 아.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게 사실은 농담이 아니라 십 분 정도만 일찍 나오면 굉장히 여유로워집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본인이 빨리 갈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굳이.
음.